무슨 일이죠? 좋아요. 예, 나으리. 예, 나으리. 그러죠.
아, 중국이에요?
작업 무슨 일이죠?
근데 영어 쓴 거구나.
그렇게 합죠. 일하라고요? 네. 좋아요. 무슨 일이죠? 그러죠. 예, 나으리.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작업 준비 끝. 네. 예, 나으리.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렇게 합죠.
여기다 막으면은, 아, 그래도 하나 더 지어있구나.
무슨 일이죠?
이게 치영이가 심팅한 거 보면은 일부러 팜 두 개 지어가지고 생산 못하게 하던데.
작업 준비 끝. 일하라고요? 그러죠. 작업 완료. 더 일하라고요?
쑤셔넣기 못하게.
완료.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예, 나으리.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작업 준비 끝. 작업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좋아요. 무슨 일이죠? 예, 나으리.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이렇게.
그러죠.
어제 그거
작업 완료.
건물을 더 지어야 합니다.
네.
재호 형이 이기지 않았나? 재호 형이 우승?
그렇게 더 일하라고요?
재호 형이 3량 우승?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하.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작업 준비 일하라고요? 좋아요. 무슨 일이죠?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예, 나으리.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나으리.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내가 나설 만한 일이어야 말하시오. 무슨 일이요? 전장으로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공격!
뭐요?
네, 전하. 네, 전하.
나와봐 얘들아. 대신 맞아준대잖니.
무슨 일?
네.
필요한 게 있습니까?
아, 왜 근데 얘는
아군 병력이
명령을
투스카를, 아, 이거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리시겠습니까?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고추장 바른 새끼들 이거 돌아가지고 씨.
어서 말하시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뭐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네.
무슨 일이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이죠?
내
명령을
더
도움이라도
내리시겠습니까? 가는
일하라고요?
필요하오?
중입니다.
뭐요?
네, 전하.
무슨 일이요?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명령을
어야, 아이템이 공평해.
어서 말하시오.
내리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근데 나는 내 체력이 안 공평해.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전하.
무슨 일이요?
완료. 네, 전하.
어서 말하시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뭐요? 무슨 일이요?
작업 완료.
영광을 위하여.
버그는 아니고 버그라고 했나?
완벽해.
근데 옛날부터 있었던 현상이어가지고
어서 말하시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뭐요?
가는 중입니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그냥 약간 그런 뭐라고 해야지?
그러겠소. 좋았어.
그 creep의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게 아닌데 뭐라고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이요?
하지 이거? 그런 UI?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요?
무슨 일이죠?
무작위로 엄청 뛰는 거.
그러죠.
어서
누구를 칠지 모른다.
예, 나으리.
말하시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인파리 프로스타리 세다.
묶어라! 그렇지, 잘했어, 멀럭. 개구리.
참 기대되는.
우리 개구리 잘했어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뭐요?
네, 전하.
어서 말하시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완벽해.
더 일하라고요?
무슨 일이요?
필요한 게 있습니까?
어서 말하시오. 좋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네.
그러겠소.
업그레이드 완료.
뭐요? 무슨 일이요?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아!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무슨 일이요?
아, 씨발, 이거 말이 돼, 이게?
어서 말하시오.
네, 전하.
뭐요?
아, 좆됐다. 아, 씨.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알겠습니다. 전하.
아니, 묶어도 멀럭을, 아, 워터를 묶어요, 거기서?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이것도 그게 있나?
완벽해.
공식이 있나, 저게?
전장으로.
필요한 게 있습니까?
예, 나으리.
무슨 일이요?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더 일하라고요?
그러겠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어서 말하시오. 뭐요? 참 기대되는군. 좋소. 내 도움이라도
아, 이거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필요하오?
앞마당 말고 저기 잡았어야 됐네.
가는 중입니다.
어서 말하시오.
초록색 지역.
무슨 일이요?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렇게 합죠.
뭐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완벽해.
네. 좋아요.
어서 말하시오.
예, 나으리.
네, 전하. 필요한 게 있습니까?
뭐요? 무슨 일이요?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예, 나으리.
영광을 위하여. 인파리 프로스타리 세다.
야야야야.
뭐요? 좋소. 무슨 일이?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어서 말하시오.
더 일하라고요?
전장으로. 어서 말하시오.
아, 여기서 게임 끝나버렸네.
네.
뭐요?
네, 전하.
무슨 일이죠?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더 일하라고요?
무슨 일이?
더 일하라고요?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영광을 위하여.
무슨 일이죠?
네, 전하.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예, 나으리.
필요한 게 있습니까?
네. 거긴 못 짓겠는데요?
네, 전하.
무슨 일이죠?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아, 죽었어요, 저것도.
네.
어서 말하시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뭐요?
더 일하라고요?
무슨 일이? 내 도움이라도
야, 좀만 더 시간 끄면은
전하.
필요하오?
마킹 나오는데.
뭐요? 참 기대되는군.
예, 거긴 못 짓겠는데요?
어서 말하시오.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이요? 그러겠소.
무슨 일이죠? 네. 예, 나으리.
어서 말하시오. 누가 한판 붙어볼까?
작업 완료. 더 일하라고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슬프다.
작업 준비 끝.
너무 털렸어.
뭔가 기대되는.
아, 씨, 오늘 휴먼 한 판도 못 이기는 것 같은데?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아, 이거 큰일 났네.
어서 말하시오. 뭐요? 한번 날 뛰어볼.
호락호락하지 않구만, 넷이즈.
무슨 일이요? 할 일 좀 주게. 뭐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아, 또 이거 워터 안 때려요, 얘.
이 땅을
또 수장 바르니까 진짜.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한번 날뛰어볼. 무슨 일이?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그러겠소.
작업 완료.
야! 아씨, 타겟팅 명령 했는데 늦게 판정됐나봐.
좋아요. 거긴 못 짓겠는데요.
어서 말하시오. 어서 말하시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짭이야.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섬기겠습니다.
완벽해.
예, 나으리.
무슨 일이?
네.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알겠습니다, 나으리.
뭐요?
다친 사람 있습니까?
그러겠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전장으로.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말하시오. 뭐요? 무슨 일? 한번 날뛰어볼.
이 땅을 도움이 필요합니다.
뭐요? 뭔가 무슨 일?
마나가 부족합니다.
다친 사람 즉시 행하겠습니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한번 날뛰어볼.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마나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이 땅을 정화하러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서 말하시오. 뭔가 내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아, 너무 priest 많은데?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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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친구요?
야씨,
다친 사람
무슨 일?
MK 온다.
작업 완료.
있습니까?
어서 말하시오. 한번 날뛰어볼.
어디가 아프십니까?
뭐요?
아, 신발 신고 있어가지고 하나씩 끊기겠다 이거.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기대되는 뭔가 할 일 좀 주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다친 사람
무슨 일?
작업 완료.
있습니까?
뭐요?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무슨 일이죠?
어서
좋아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말하시오. 좋았어. 영광을 위하여 할 일 좀 주게. 완벽해.
어디가 아프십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한번 날뛰어볼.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서 말하시오. 완벽해. 할 일 좀 주게. 좋았어.
예, 나으리. 그렇게 합죠.
뭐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 한번
마법 냄새.
아, 내 쪽도 다
날뛰어볼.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뺏기겠네 이거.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어, 다행히 안 먹었다.
어서 말하시오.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뭐요?
더 일하라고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전장으로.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있습니다.
무슨 일?
그렇게 하죠.
서둘러라.
뭐요?
시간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서 말하시오. 뭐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마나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
마나가 부족합니다.
어서 말하시오.
스펠브레이커가 이런 애들 진짜 잘 잡거든요.
다친 사람 있습니까?
미디움 아머인 magical
아군 마을이
내
계열 유닛들,
도움이
도움이라도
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하십니까?
워든 이런 애들, 얘한테 데미지 50 들어갑니다 거의. 얘 이너 파이어 걸렸으니까 좀 덜 들어가는 건데
한번
어디가
작업 완료.
이런 애 때리면은 놀워든 때리면 50씩
아프십니까?
아군 병력이
어서 말하시오.
박혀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친 사람 있습니까?
미친 유닛이야.
무슨 일이요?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이죠? 그러죠. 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뭔가 잘 보라요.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뭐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십니까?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이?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마법 냄새.
그러겠소.
블러드 엘프.
무슨 일이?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마법 냄새.
기대되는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서 말하시오.
나는 마법.
마나가 부족합니다.
뭐요?
어서 말.
뭐 어서 말해.
내 도움이라도 네 마법 내 것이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어서 말하시오.
배시를 찍어야겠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작업 완료.
내게 맡겨.
뭐요?
마법 다친 사람 있습니까?
작업 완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마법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서 말하시오. 무슨
어디가 아프십니까?
바로 뚫자 그냥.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클랩 스킬 찍어야 되나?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아니면은
무슨 일이요?
다친 사람 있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내 도움이라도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풍물 꽤 많은데?
뭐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Clap 찍을까? Clap 찍어야겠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당장 이겨야지 어떻게.
어서 말하시오.
그렇게 하죠.
나 불리해.
바라시는 대로.
기대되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난 마법을
다친 사람 있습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아, 잘못 날렸어! 아!
훌륭한
오, 잡았다 그래도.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더 일하라고요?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무슨 일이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무슨 일이죠?
뭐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이요? 뭔가 할 일 좀 주게. 어서 말하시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뭐요?
자, 멀티한 거 같아.
다친 사람 있습니까?
예, 나으리.
무슨 일이요? 뭔가 할 일 좀 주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뭔가 어서 말하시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뭐요?
마법 냄새.
완벽해.
어디가 아프십니까?
그러겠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무슨 일이요? 어서 말하시오.
아, 캐슬 갔나 보다. 아, 이렇게까지 병력이 없으면 캐슬 갔겠네.
좋소. 그러겠소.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서 말하시오.
아, 나 완전 하드 카운터 당했네.
도움이
다행이다.
뭐요?
필요하십니까?
멀티다 그래도. 그나마
무슨 일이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다행이야.
완벽해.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잘 보고 배우. 시간 현명.
다친 사람 있습니까? 이 땅을 정화하러 왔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난 마법을 뭐
무슨 일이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영광을 위하여
야, 아씨.
다친 사람 있습니까?
전장으로.
내게 맡겨.
어서 말하시오.
아, 미친. 이걸 MC고 당했다고?
어서 말하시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야, 이게 망했다. 이거 나무 언제 뚫냐 이거.
네.
나는 마법의 군주.
아이고. 팜도 준대 두툼하게 지어놔가지고 이거. 아이고.
내가 처리한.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뭐요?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무슨 일이요? 어서 말하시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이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뭐요? 내
아, 이거 이렇게 하지
어디가
도움이라도
말아야겠다 앞으로
아프십니까?
필요하오?
팜 이거. 아, 근데 이거
어서 말하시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근데 휴먼전에 이렇게 심티 해야 되는데.
즉시 행하겠습니다.
그래야지 이거 그게 안 되는데.
좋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무슨 일이요?
아까 이제 그거
즉시 행하겠습니다.
내 도움이라도
워터 밀어넣기가 안 되는데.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필요하오? 참 기대되는군. 좋소. 내
저 휴먼
다친 사람
도움이라도
독학하고 있음.
있습니까?
필요하오? 무슨 일이요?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뭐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완벽해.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서 말하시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무슨 일이요?
블리자드,
무슨 일입니까,
어서
아, 블리자드 바꾸면 안 돼.
친구요?
말하시오.
블리자드 바꾸면은 괜히
뭐요?
다친 사람 있습니까?
그거 됨.
어디가 아프십니까?
MC 공당하기 딱 쉬워 쟤는.
바라시는 대로.
이거 무포 하나 삽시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안녕. 아, 무포가 없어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그렇게 하죠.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
섬기겠습니다.
휴먼을 알아가는 단계입니다.
바라시는 대로 즉시 행하겠습니다.
인간은 재밌기 때문에.
내 도움이라도
다친 사람 있습니까?
뭐요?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그러겠소. 한번 날 뛰어볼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무슨 일이? 무슨 일?
어디가 아프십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서 말하시오.
켈탈라스를 기억하라.
뭐요?
아, 좆댐. 아, 큰일났다. 씨바.
어서 말하시오.
씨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이 땅을 정화로 섬기겠습니다.
어서 말하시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아, 헤드스톤 올렸어요, 또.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그 와중에.
무슨 일?
다시 마킹 노려야지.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서 말하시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그렇게 하죠.
무슨 일?
마킹 잡았어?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난 마법.
어디가 아프십니까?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뭐요? 무슨 일?
어디가 아프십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전장으로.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서 말하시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아우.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아, 마킹 죽은 거 너무 아까운데?
즉시 행하겠습니다.
이거 마킹 안 죽었으면은 영웅빨로 어떻게 해볼 수 있었던 거 아닌가?
어디가 아프십니까?
완벽해.
다친 사람 있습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섬기겠습니다.
어서 말하시오.
바라시는 대로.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서 말하시오. 영광을 위하여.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와, 이걸 MC 공했어.
어디가 아프십니까?
야, 스펠브레이커 MC 진짜 졸라 어렵거든요, 여러분? 뭔지 알죠, 여러분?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졸라 어려운 거. 해보신 분들은 암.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어서 말하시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더 일하라고요? 그러죠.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 뭐요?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무슨 일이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섬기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뭐요? 어서 말하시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이?
어디가 아프십니까?
뭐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움프, 움프. 여차하면 인비지까지 사야겠는데?
어서 말하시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참 기대되는.
즉시 행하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뭐요?
아니요, 아니요.
친구요?
얘가 충돌 크기가 1이어가지고 MC 공하기 어려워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충돌 크기 1인 애들은 MC 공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이요? 뭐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이요?
예, 좋아요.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다친 사람 있습니까?
완벽해.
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마킹 나온 거 아니야?
무슨 일이요?
바라시는 대로.
어서 말하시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어서 말하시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뭐요?
무슨 일입니까, 친구?
아, 왜 아직도 밑으로 안 갔어?
어디가 아프십니까? 그렇게 하죠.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
뒤져라, 씨.
사람 있습니까?
제발 뒤져줘, 영웅까기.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야씨, 아크메이지, 너희 닿기를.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서 말하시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즉시 행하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무슨 일?
어디가 아프십니까?
에이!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
무슨 일입니까, 친구?
어서 말하시오. 내 도움이라도
다친 사람 있습니까?
뭐요? 내 도움이라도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십니까?
야씨, 마포 들고 온다, 저 새끼. 야씨, 마포 들고 온다. 아, 제가 한번 흡수해야겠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아, 이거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내 도움이라도
흡수! 개새끼!
다친 사람
뒤져라!
그러겠소. 영광을 위하여.
어디가 아프십니까?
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아, 저게 안 뒤지네. 와씨.
섬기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그렇게 하죠.
아씨, 멘탈 써야겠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잡자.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어서 말하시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후! 야, 무포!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야, 무포 뺏긴다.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현명.
아, 씨, 무포.
다친 사람 있습니까?
뭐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내 도움이라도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야, 근데 그때 개불리했던 게임인데 이렇게까지 왔다, 그래도.
어서 말하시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이요?
아, 저거 무포 샀어야 됐는데.
다친 사람 있습니까?
뭐요?
이거 두 개 줄게.
완벽해.
체력 리젠에 미쳐봐라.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힐까지 받으면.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십니까?
자, 이제 준내 운영을 해야겠죠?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다친 사람 정화하러 왔노라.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바라시는 대로.
잠깐만, 이거 큰 무포라도 팔면 사야 돼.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섬기겠습니다.
야, 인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야, 인듀 이거다. <laughs> 야, 기동력으로 승부보자.
다친 사람 있습니까?
나 언월리 있거든? 그래, 이거 인듀야.
뭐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야, 3대5라 내가 다 가지는 거다.
좋았어.
금이 더 필요합니다.
브릴은 자체 내장이라. 뭐야, 500원이요? 졸라 비싸네.
뭐요? 나는 마법의 굶주림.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이요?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전장으로. 무슨 일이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뭐요?
서둘러.
뭐 이 정도 시간. 어서 말하시오.
그치, 다 빼자.
어디가 아프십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무슨 일이? 가자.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서 말하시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이?
아, 이거 포탈 빼야겠다.
가고 있네.
어디가 아프십니까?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말하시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서 말하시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완벽해.
어디가 아프십니까?
뭐요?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이거 스펠 브레이커를 따로 또 뺐어야 되는데 생각을 좀 잘못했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참 기대되는.
마포 하나 또 사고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서 말하시오. 완벽해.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이?
양쪽에 다 보여놓는 거야.
어디가 아프십니까?
마치 스타투 땅굴망 테러라듯이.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뭐요?
제가 또 땅굴망 테러 오지게 좋아하거든요.
어서 말하시오.
딱 타는 거지.
그러겠소. 한번 날 뛰어볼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안녕.
어서 말하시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무슨 일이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참 기대되는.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Clap.
뭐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뭐요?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스턴 걸어놓고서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빠지고
어디가 아프십니까?
기대되는. 내 도움이라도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살짝 쉬자.
필요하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이요?
아, 저 워터 되게 짜증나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무슨 일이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서 말하시오.
잉? peasant가 없네.
어디가 아프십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준내 빨리 들어가자.
어디가 아프십니까?
<laughs> 야, 우리 집이야. 야, 우리 집이야. 그냥 들어와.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작업 준비 끝.
편하게 들어와. 눈치 보지 말고 들어와.
어서 말하시오.
진짜 개빠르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눈치 보지 말고 들어와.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뭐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어서 말하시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배시. 야씨, 배시.
뭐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이요?
너 일로 가. 하나 일로 가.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더
아, 저거
어서 말하시오.
일하라고요?
되게 짜증나게 하네요, 이거.
그렇게 합죠. 네.
내 도움이라도
아군 병력이
다친 사람
어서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습니까?
말하시오.
오케이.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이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이요?
안녕.
작업 준비 끝.
영광을 위하여.
Clap.
어디가 아프십니까?
기대되는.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내 도움이라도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친 사람 있습니까?
뭐요? 어서 말하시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더 일하라고요?
어서 나는 마법의
다친 사람 있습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오케이.
나는 마법.
어디가 아프십니까?
좋다 좋다.
무슨 일입니까?
아, 운영 개쩐다 전소인.
어서 말하시오. 서둘러라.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그 bash는 들어가요. 매직 이민한테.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작업 준비 끝.
어서 말하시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서
다친 사람 있습니까?
어서 말하시오.
으, 순간 고화됐어.
나는 마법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잘 무슨 일이요?
어디가 아프십니까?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어서 말.
다친 사람 있습니까?
까꾸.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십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겠소.
어디가 아프십니까?
나는 마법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서둘러. 도움이라도
야, 잠깐만. 무포. <laughs> 서로 서로 영웅까기.
다친 사람 있습니까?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영광을 위하여.
야, 이 새끼 조져. 아, 누구한테 날리는 거야, 미친. 아씨, 워터 날렸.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조졌냐?
악의 정복이요.
아!
무슨 일?
잡은 거 같은데? 막타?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막타 들어간 거 같은데?
어서 말하시오.
아닌가?
마나가 부족합니다.
야, 나 개빨라. 너 그냥 쉽게 쫓아가.
무슨 일입니까,
서둘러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막타 들어간 거 같은데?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블러드 엘프들이 기다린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그러겠소. 어서 말하시오.
재밌다 이거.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어서 말.
깠지? 깠어. 나 아까 깠어. 마지막 타 들어갔어. 맞아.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아, 배시 몇 퍼센트야 확률이.
내가 처리하지.
두 대 때리면 뜨네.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
무슨 일이죠?
어디가 아프십니까?
알겠습니다, 나으리.
필요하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어서 말하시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서 말하시오. 나는 마법에 굶주렸다.
너 워터 이거 뭐야? 없잖아.
무슨 일입니까,
서둘러라. 시간은
야, 니 금 되게 오래 캔다. 야, 나 아까 전에 없어졌는데 좋겠다.
다친 사람 있습니까?
야, 세이브 잘했네.
어디가 아프십니까?
그러겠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다친 사람 있습니까? 그렇게 하죠.
무슨 일이죠?
어서 말하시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어서 말하시오.
다친 사람 있습니까?
그냥 뭘까 그래.
블러드 엘프들
뭐 없잖아. 오케이, 엠션 성공. 끝났쥬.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끝났쥬. <laughs> 아, GG. 야, 힘들었다.